속보입니다. 최근 청소년 사이에서 상업 경진대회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꿈과 끼를 갖고 있는 특성화고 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조혜승 기자가 취재해 보았습니다. 꿈과 끼를 갖고 있는 특성화고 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 조혜승 기자가 취재해 보았습니다.
닉네임을 입력해 주십시오.
어서오세요. 여긴 상업경진대회가 열리고 있는 SRPG 세계입니다. 특성화고 청소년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경쟁이 아닌 즐거운 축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튜토리얼을 진행하시겠습니까?
이 대회는 각 스테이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떤 스테이지를 먼저 보겠습니까? 첫 번째 스테이지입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는 기업 직무와 관련된 산업 문제 능력을 함양시켜주는 사무행정 관리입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는 창의력을 신장하여 디자인 관련 분야의 실무에 종사한 인재를 양성하는 컴퓨터 디자인입니다. 튜토리얼이 모두 끝났습니다. 참가자들은 경진대회로 입장합니다.